현재 태평양을 떠돌고 있는 90W 열대요란. 이 열대요란은 과거 발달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되어 JTWC에서 소멸 처리했는데요. 그런데 오늘 에크펌프와 GFS, 심지어 GMA에서 태풍 발생 예보를 내놓았습니다.
태풍 콩레이가 며칠 전에 소멸했죠. 그 당시 남아있던 90W 열대요란은 별다른 발달 없이 이동하다가
소멸할 것이라는
예보가 대부분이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90W의 발달 가능성이 급격하게 높아지면서 강한 태풍이 생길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그 태풍 인싱은 과연 어디로 가게 될까요? 일단 태풍 인싱은 대한민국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없습니다. GFS 기준으로는 필리핀 루손 섬을 지나서 중국으로 갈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런데 에크펌프는 태풍이 루손 섬에 상륙하지 않고 11월 10일부터 루손 섬과 밀당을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빼빼로데이의 에크펌프가 이번에도 예상을 뒤엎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. 저번에 태풍 짜미 때도 그랬으니까요. 과연 태풍 인싱은 어디로 가게 될까요? 오늘 태풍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